네, 안녕하세요. 열정왕비가 오늘은 구립 강감찬 데이케어 센터로 찾아왔습니다. 네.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져가지고 네, 저 엄청 따뜻하게 입고 이렇게 왔거든요. 그러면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네, 데이케어 센터는 3층과 4층이 있습니다. 이제 같이 올라가 보실까요? 네, 이렇게 해서 3층. 네, 올라가세요. 네, 이렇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네, 이렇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들 시설 한번 잠깐 둘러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네. 이쪽은 이제 어르신들이 생활하시다가 좀 피곤하시다든지 하면 잠시 잠깐 쉬어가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에서 물리치료기도 있어가지고 또 그리고 이동형 그 마사지기도 저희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에서 조금씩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들이 침대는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또 4층에 추가로 더 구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쪽은 이제 전반적으로 저희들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생활실이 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요양보호사하고 우리 어르신들하고 지금 최대한 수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들은 TV를 좀 대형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어르신들하고 큰 화면으로 아주 멀리서도 잘 이렇게 잘 내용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노래방 시설도 이렇게 갖춰 놓았습니다. 또 노래를 좋아하시는 어르신들에 맞게끔 이렇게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남력 때문에 오늘 날짜하고 요일하고 크게 한번 외치고 프로그램을 시작하니까요. 네. 들이 직접 프로그램 수행 시간에 만드는 작품들입니다. 게시를 해놓고 지금처럼 이렇게 잘하셨습니다. 뭐 이런 건 칭찬 도장도 찍어가지고 어르신의 이렇게 성취감을 좀 이렇게 칭찬도 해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그림을 다 잘 그리지 않았습니까? 어르신들이?
네, 색칠을 꼼꼼하게 참 잘했는 것 같네요.
예. 네네네.
네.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조리실인데요.
음, 음,
저희들이 각종 간식이나 또 중식 같은 거는 직접 조리를 해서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는데, 시설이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그 인원수가 좀 많아지면 직접 여기서 다 조리를 할 계획이고요. 지금은 외부에 그 좀 공인된 그 식사 이렇게 공급업체에서 공급받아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
2번 공부, 3번 토론, 4번 식사.
공부.
오케이. 아, 잘하셨어요.
예.
동글뱅이. 예. 아주 잘하셨어요.
이쪽은 저희들 그 세탁실하고 다용도실인데요.
네.
또 안쪽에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음,
이렇게 샤워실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르신 좀 몸이 찌뿌둥하고 하시면 목욕도 저희들이 지원할 수 있도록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수시로 손 닦고 소독할 수 있게끔 이렇게 갖춰져 있는 거고요. 네. 우리 어르신들 작품 작업해 놓은 거 지난번 개천절 때 이렇게 태극기도 그려보았고, 그리고 이제 또 오리기 이런 수업도 진행을 한 바 있습니다.
네네. 음,
요건 이제 점심시간에 좀 쉬시는 시간 동안 어르신들 발 마사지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들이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맞춰 이런 것도 있고, 밑에 이제
다린이한테
예,
됐어요. 그러면 이제 또 이거는 뭐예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예,
그 이름이 뭐예요?
또 이런 것도 있고,
도, 자, 이. 이거 도자기라는
뭐 공놀이 하는 이런 것도 있고.
여기 4층이죠?
네네, 4층입니다.
음,
네, 여기는 어르신들 이제 그 인지 자극 훈련 관계되는 그 AI PO를 이용한 그런 프로그램실입니다.
네. 네네. 네.
우리 선생님들하고 어르신하고 1대1로 이렇게 수업 진행할 수 있도록 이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네네. 많이 되어 있어요. 네네네.
네. 4층에도 있었지만 지금 4층에도 지금 저희들이 두 개 더 공간을 이렇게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좀 나중에 3층, 4층으로 오고 가면서 여유 있게 운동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좀 구상을 해 놓은 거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4층이 이게 좋은 점이요.
음, 네.
바깥에 이렇게 나와보시면 이렇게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멀리 이렇게 빵 뚫린 이런 공간이 있고요.
네네. 맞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좁은 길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나중에는 그 그렇죠.
음. 밥 먹고 이렇게 산책 이런 것도, 음, 음,
산책도 좋고 또 겨울에는 이제 저 반대편은 또 빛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볕조리 같은 것도 할 수 있고요.
음, 네. 그렇죠. 햇빛 이렇게 오늘 그래도 추운데 낮에는 좀 괜찮은 편에서 오늘 같은 날도 맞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우울증 이런 데도 좀 좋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햇빛이. 네.
이렇게 햇빛을 또 쐬고 이렇게 하는 게 좋으니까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안쪽, 이쪽 앞쪽이 훨씬 더 다 이렇게 또 멋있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정말 햇빛이 이렇게 잘 되네. 네.
그렇죠. 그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이제 앉아가지고 이제 이런 비품들은 좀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는데 여기 앉아서 이렇게 같이 그렇죠.
네. 네. 네, 네. 같이 얘기도 나누고, 어, 네.
담소 나누고 차 한잔씩 하고 볕조이, 겨울에는 볕조이 할 수 있게끔.
네. 여기서 같이 <laughs> 얘기도 하겠는데요. <laughs> 저기도 엄청 많이 키우고 계시네, 뭐를.
<laughs> 예. 그러네요. 예.
어,
그 저희들도 이제 그걸 할 겁니다. 이렇게 구상을 해서, 네.
아, 네.
여기다가 설치할 겁니다.
또 어르신들은 저 집은 잘 크는데 뭐 이런 거. <laughs>
예.
그래서 어르신이 여기 고추 말리면 좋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 네네.
예. 여기가 뻥 뚫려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거예요.
뻥 뚫려서 또 이런 파란 하늘 또 보면 좋죠.
예, 너무 좋죠. 예. 오늘은 바빠가지고 파란 하늘을 못 만들어 놨는데 제가 한가위 경우는 이렇게 다 만들어요. 예, 예.
네.
네, 네.
제가 daycare 센터는 처음 와봤는데, daycare 센터가 어떤 곳인가요?
네네. 네, 보통 노인성 질환이거나 치매가 있으신 어르신들 중에서 만 65세 이상 되신 어르신이신데요. 어르신이 이용하시는 유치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낮 시간 동안 어르신에게 신체 재활 활동이라든가 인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유치원이라고 하면 유치원 차가 와서 아이들을 데리고 이렇게 또 공부도 하고 친구와 이렇게 하고 또 마치고 집에 데려다 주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daycare 센터도 그런 곳인가요?
네, 송양 서비스라고 해서요. 어르신들 집에서 모시고 와서 또 프로그램이 끝난 이후에 어르신 댁으로 안전하게 네, 해드립니다.
그럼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가요, 보통?
네, 주로 8시 반부터 5시 반 정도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음, 네, 그러면 여기 daycare 센터는 제가 만약에 입소를 하고 싶다 이러면은 할 수 있나요?
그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받으셔야 되시는데요. 보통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어르신들 중에서 어르신의 신체적인 허약도라든가 아니면 치매 상태에 따라서 1등급부터 5등급까지 받게 되십니다. 그래서 등급 판정 받으신 어르신들이 주로 이용하십니다.
그러면 보통 유치원이라고 하면 이제 밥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어, 아픈 아이들도 많아서 약도 이렇게 선생님 주시고 이러거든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어르신뿐만이 아니라 어르신 보호자와 상담을 통해서 어르신의 평소 식습관이라든가 신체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한 연후에 또 어르신들이 처방받으신 약 처방전도 저희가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오시면 어르신들 오시면은 vital 체크라고 해서 혈압, 맥박, 당 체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번마다 약 드실 때마다 약 처방에 맞춰서 간호사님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daycare 센터에는 사회복지사만 있는 게 아닌가요?
네네, 다양한 직종의 전문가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르신께 직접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도 계시고, 어르신의 건강관리뿐만이 아니라 복약 지도까지 포함해서 간호사님이 계시고, 그리고 사회복지사, 또 조리하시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신 조리원 선생님, 또 어르신을 안전하게 모시고 오고 모셔다 드리는 운전하시는 분, 그래서 다양한 직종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프로그램, 유치원처럼 이렇게 프로그램이 운영된다 하셨는데, 그럼 오전, 오후 이렇게 어떤 프로그램들이 지금 운영되고 있나요?
네, 보통 이제 오전에는 어르신들의 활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신체활동 위주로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 오후에는 어르신들이 인지활동 프로그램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단적으로 함께하는 프로그램도 참여하는 프로그램도 있지만 또 개별적으로 맞춤형으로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 여기 이용하고 계신 어르신은 몇 분 정도 계신가요?
저희가 정원은 23분이 정원이신데요. 저희가 지난 8월 1일에 개소하다 보니 지금 현재는 총 이용하신 어르신 8분이시고요. 남성 어르신 4분, 여성 어르신 4분 이렇게 있으십니다.
아, 제가 올라오다 보니까 밑에 경로당이 1층, 2층이 있더라고요.
네네.
그러면 경로당하고 daycare 센터는 다른 곳이니까 이용하는 어르신들도 다른 거죠.
65세 이상 어르신이 이용하시는 거는 동일하나 어르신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이용하시는 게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 2층 경로당 어르신은 상대적으로 좀 더 건강한 어르신들이 조금 더 활동적인 활동을 하시는 거고요. 3, 4층의 daycare 센터 같은 경우에는 경로당 어르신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신체가 허약하셔서 또 인지 기능이라든가 신체 기능이 상대적으로 허약하시다 보니까 등급 판정 받으신 어르신들이 이용하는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딱 설명을 너무 잘해주셨는데 어르신 유치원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치원도 보면 아이들이 유치원 밖으로 나가거나 이렇게 못 하잖아요. 그럼 여기도 그런 식으로 이런 장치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되어 있는 거죠.
네네네. 네, 어르신 유치원이라고 생각하시면은요, 유치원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생일 잔치도 해드리고 생신 잔치도 해드리고요.
음,
야외 나들이라든가 체험활동도 하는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야외 체험활동은 지금 못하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음.
그래서 대신 집 안, 대신 그 시설 안에서 어르신들이 신체가 굳어지지 않도록 신체 유연성을 강화한다거나 근력을 강화할 수 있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또 마지막으로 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관악구에선 처음 구립 데이케어 센터가 생겼는데요. 주변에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고 또 오고 싶어 하십니다. 그렇지만 그 어르신들이 조금 더 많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런 구립 데이케어 센터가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